하이요, 접니다. 복귀 후 첫 강의 영상이죠. 원래 척후대 요원별 강의가 투표 일 등을 해서 먼저 하려다가 그래도 근본적으로 가장 제가 자신있게 알려드릴 수 있는 삥 강의부터 하는 게 이후에 척후대 강의를 할 때도 편할 것 같아서 먼저 찍게 됐습니다. 바로 가시죠. 첫 번째, 삥을 깔 때 주의사항. 삥을 혼자 까고 나가는 것 자체에 감당해야 될 리스크가 요원마다 다릅니다. 리스크의 정도를 결정짓는 요인은 아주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 세 가지만 꼽아보자면, 첫 번째가 삥 지속시간. 삥을 맞았을 때 지속시간이죠. 삥 지속이 길면 여유롭게 두 명, 세 명 잡겠지만 반대로 삥이 금방 풀려버린다면 리스크는 늘겠죠. 이제 정뺑 기준으로 좀 짧은 친구들이 있어요. 이제 스카이도 짤뺑으로 날리면은 맞아도 되게 금방 풀리고, 뭐 케이오 우클도 좀 빨리 풀리죠. 반대로 브리치나 뭐 요루, 피닉스 이런 친구들은 맞으면 되게 오래 갑니다. 두 번째로 삥을 까고 총을 드는데 걸리는 시간. 보시면 피닉스 같은 경우에는 거의 삥이 터지는 동시에 총을 쏠 수가 있습니다. 케이오도 보면 거의 터지고 나서 바로 직후에 총을 쏠 수가 있죠. 피닉스보단 살짝 느리지만. 근데 이제 브리치나 스카이 같은 경우를 보면은 터지고 나서도 한참 뒤에 총을 쏠 수가 있죠. 스카이도 느리죠. 그래서 상대가 삥을 피한다는 가정으로 보면은 스카이나 브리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무조건 진다고 보면 되고, 이제 피닉스나 케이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좀 여유가 있죠. 상대가 삥을 피한다고 하더라도 거의 반반이나 오히려 피닉스가 유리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피닉스는 리스크가 그나마 좀 적다고 볼 수 있죠. 이런 면에서 성능이 좀 좋으니까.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삥을 피하는 난이도. 제 개인적인 생각과 주변 실력파 유튜버나 이제 프로들의 의견을 봤을 때 이제 피닉스 뺑이랑 케이오 뺑이 가장 피하기 힘들고, 그 다음이 스카이, 그리고 가장 피하기 쉬운 게 브리치. 이렇게 여러 가지 성능에 따라 정말 말도 안 되는 걸 시도하는데도 반반 싸움 이상을 가져갈 수 있는 친구가 있는 반면에 정말 말도 안 되는 리스크를 가져가야 되는 친구들이 있죠. 이거 말고도 이제 삥 성능을 좌우하는 그런 요소들은 굉장히 많은데 일단 여기까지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삥 타이밍. 많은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부분인 것 같아요. 되게 굉장히 많은 상황이 있겠지만 세 가지 정도만 꼽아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삥을 대기하고 있을 때. 보통 낚시 자리나 아니면 baiting이 가능한 자리, 또는 이제 사이트 안에서 막고 있을 때, 뭐 괄호치고 공격이든 수비든 대충 이 정도 상황이 있다고 치고, 먼저 약간 낚시 자리나 baiting이 가능한 자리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보통 시작부터 엔트리 친구한테 뭐 요런데 이제 소바 화살 같은 거 깨달라고 요청하고 여기서 대충 싸우다가 빠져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뭐 낚시 자리로 바로 들어가겠죠. 이렇게 이 상태로 사운드를 듣거나 이 엔트리 친구가 이제 주는 정보를 토대로 어느 정도 붙었다 싶을 때 뺑을 까는 거예요. 이제 그 어느 정도가 어느 정도냐, 이제 맨 앞에 온 친구가 너무 심하게 가깝지 않을 정도. 너무 심하게 가까우면 그냥 그냥 이런 거에도 죽기 때문에 이제 뭐 이런 자리가 아니고 사이트 안에서 막을 때, 뭐 수비라고 치면은 뭐 제트가 뭐 연막 대시 긁고 이런 데 이제 붙겠죠. 이제 그런 거는 어차피 연막 때문에 삥을 맞추기가 힘들기 때문에 뭐 다른 스킬을 활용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일 대일 에임으로 그냥 상대를 한 후에 이제 뒷선 뒤에 따라오는 친구들 상대로 뺑을 까는 거죠.
근데 이제 이런 공격적인 뺑 말고도 모든 뺑 요원들이 그냥, 그냥 시간을 버는 용도의 그런 수비적인 뺑을 까기도 합니다. 뺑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무궁무진한 그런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본인이 알아서 활용을 하시고, 자 이제 두 번째 연막삥 타이밍. 뭐 대충 연막이 여기 깔려 있다고 칩시다. 그러고 나는 여기를 지르고 싶은 상황이야. 그럼 보통 일단 순서가 총을 들고 연막 안을 확인을 합니다. 하고 없으면은 이제 삥을 들고 삥을 딱 까고 나가는 편인데 변수가 정말 많은 편이라서 여기서부터 이제 피지컬이나 판단이 굉장히 좀 중요한 상황이 좀 많이 나옵니다. 또 이제 삥 까고 나갔는데 아다리 안 맞게 이 친구가 이제 삥을 맞는 자리가 아닌 이제 B에 도는 걸 체크하고 있었던 거지. 그러면 이제 안 맞는 각이잖아요. 뒤를 돌고 있으니까. 이제 이런 친구들한테 죽거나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아니면 이제 삥을 까고 나가는 게 너무 뻔해가지고 상대가 예측을 해서 뭐 고개를 돌리고 있는다거나, 그리고 이제 각이 보면은 양각이잖아요, 완전히. 그래서 여기서 왼쪽을 먼저 째면서 나가느냐 오른쪽을 보면서 나가느냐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예요. 뭐 왼쪽에 누가 있는지, 뭐 오른쪽에 어떻게 째고 있는지 이런 거를 이제 사운드나 아니면 뭐 따인 정보에 따라서 판단을 하면 좋겠죠. 그럼 변수나 리스크를 줄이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 판단하에 근거가 있다면 딱 시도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꽤나 중요한 편에 속하는 건데 삥 맞추고 잘 잡는 법. 제가 예전에 한창 스카이 영상을 올릴 때 가장 많이 제가 밀었던 말이 있었어요. 에임이 안 좋아도 사기인 요원 막 이런 식으로 밀었었는데 많은 분들이 반발을 했었어요. 영상을 보니까 막 화려하게 막 어? 막 에임 따라락 해가지고 막 잡고 막 이러는데 뭐가 에임이 안 좋은 거냐, 내가 하면은 그렇게 안 되더라 이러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물론 에임 당연히 중요하죠. 에프피에스 게임이니까. 근데 이거를 에임을 좀 더 쉽게 만들어주는 그런 요소가 있어요. 이거 되게 뻔한 거고 기초적인 건데 적용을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막상 삥 깔 때 말고는 나머지 교전할 때나 그럴 때는 적용을 잘 하던 걸 수도 있어요, 본인이. 근데 이제 삥 깔 때만 그걸 적용을 제대로 못해서 이제 에임 미스가 나는 경우가 많은 거죠. 일단 삥을 깔 때 에임을 두고 나가는 위치가 중요해요. 이제 이제 사람의 심리를 이용한 그건데, 이게 당연하게도 삥을 맞으면은 자연스럽게 이런 뭐 지형 지물이라던가 아니면 상대방이 피킹하는 반대 방향으로 최대한 몸을 숨기려고 이제 무빙을 치겠죠. 그래서 상대방이 숨을 그 무빙을 예측을 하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 삥을 깠다고 치면은 일반적으로 맨 앞에 붙은 애가 여기로 숨으려고 해요. 그래서 삥을 까면은 왼쪽부터 이미 에임을 두고 가는 거죠. 그러면 이제 첫 바다 애를 잡는 그런 난이도가 굉장히 쉬워지겠죠. 자, 그리고 삥을 깔 때 삥을 안으로 넣으면서 깔 때랑 이제 그냥 깔 때가 있잖아요. 이렇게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상황이 좀 다양하긴 한데 일단 삥에 대해서 이해를 좀 할 필요가 있어요. 자, 무빙을 잘 보시면은 안으로 깔 때, 그리고 그냥 깔 때, 무슨 차이인지 이해하셨나요? 꺾어서 깔 때는 삥이 터지고 나서 한참 뒤에 피킹을 하죠. 근데 그냥 깔 때는 이미 까면서 피킹을 하고 있어요. 이거에 대한 강점을 가장 중요시합니다. 물론 그냥 깔 때도 이제 터지고 나서 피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많이 분류되는 경우는 우리 팀이 팀뺑을 맞냐 안 맞냐, 안으로 넣었을 때 우리 팀이 삥을 안 맞는 각이면은 무조건 이렇게 까는 게 좋겠죠. 팀한테 방해 안 되게. 근데 사이트에서 막는 게 나 혼자야. 팀뺑 맞을 사람 아무도 없어. 그러면 이제 그냥 아무렇게나 까는 거죠. 이거는 스카이뿐만 아니라 모든 요원 포함입니다. 자, 피닉스도 반대삥을 굉장히 많이 활용하는데 이 피닉스 반대삥에 대한 장점은 딱 처음에 설명드린 대로 피킹을 하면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삥을 까고 상대가 삥을 피하는 동안 또는 맞는 동안에 이미 저는 에임을 어떻게 두고 어떻게 쏠지 뭐 여러 가지 판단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이점을 얻고 상대를 잡을 수가 있다. 이것도 똑같이 반대삥을 까는데 이제 막 뒤에 팀이 있었어. 그럼 이제 팀뺑 맞는 거죠. 그래서 그것도 잘 생각해서 이제 피닉스도 안으로 까줄 때도 있고 뭐 그런 식으로 판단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삥을 위나 아래로 까는 이유. 방송을 몇 번 이제 실력파 분들 보신 분들은 한 번씩 보셨을 거예요. 굳이 이제 이렇게 까는 게 아니라 막 위로 이렇게 까고 있고 막 그런 거 보면은 어, 왜 저렇게 까지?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셨을 거예요. 그 이유에 대해서 이제 몇 가지만 좀 짧게 설명을 드리자면, 체감상 약간 상대 시점으로 보면은 이렇게 막 위에서 터지는 거랑 아래에서 터지는 거랑 정면에서 터지는 거랑 뺑을 맞는 각도도 달라지고 뺑을 피하는 난이도도 달라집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째고 있으면은 저희는 이제 조준선 쪽에 이제 집중을 하면서 하잖아요. 그래서 집중된 초점, 그곳을 벗어난 곳에서 이제 뺑이 터지면은 비교적 피하기 힘들더라. 약간 그런 게 있습니다. 모니터가 굉장히 가깝다거나 그래가지고 이제 시야가 좀 좁으신 분들은 특히나 이제 이런 위에서 터지거나 하는 뺑은 굉장히 피하기가 힘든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뭐 물론 잘 피하시는 분들은 그냥 소리만 듣고도 피하고 막 그러는데 시각적인 요소도 굉장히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삥을 피할 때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이용한 그 요루 각뺑 같은 거 몇 번 보셨을 거예요. 저도 이제 요루를 하진 않아가지고 대충 예시를 보여드리자면은 막 요런 데 막 까가지고 이제 상대방 입장에서는 뺑이 뭐 거의 보이지도 않았는데 뺑을 맞는 약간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뭐 케이오 좌클릭 뺑이라던가. 자, 일단 이 정도로 마무리가 됐는데 이번 삥 강의 편에서 안 나온 부분 중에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점을 적어주시면은 이제 그것도 따로 다루기로 하고, 각 요원별로 이제 삥을 까는 그런 특징에 대해서 이제 뭐 각 요원별로 강의를 할 때 그때 같이 담도록 하겠습니다. 삥이 있는 친구들은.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